아, 그러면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 요즘에 뭐 다, 종교 다원주의, 혼합주의, 그 다음에 뭐 다원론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 뭐 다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 다른 종교도 열심히 믿으면 구원받지. 이런 몰지각한 소리를 하는 목회자들도 있는데요. 저는 과연 그게 가능할까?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 믿어야 될 필요 없습니다. 다른 종교를 통해서도 구원받을 길이 있다면 굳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죠. 다른 이름이 있다 없다? 없다. 구원에 관해서는 다른 이름은 없어요. 복 받는 거, 잘 사는 거, 윤리 도덕적으로 사는 거, 그 모든 종교가 추구하는 거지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여기에서 흔들리면 우리는 복음을 선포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죠. 우리나라에 사 대 종교 있습니다. 불교, 유교, 천주교, 기독교. 이게 이제 우리나라 사 대 종교인데요. 모든 종교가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게 있어요. 착하게 바로 살자. 윤리 도덕적으로. 그리고 죄와 고통의 문제. 어, 사람이 왜 고통을 받냐? 뭐 죄, 뭐 뭔가 잘못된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그리고 죽음과 그 이후의 삶에 대한 문제. 이걸 다 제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답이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 사람들이 이 죄, 죄라는 게 아까 네 가지 잘못된 거라 그랬죠. 그 죄를 바꿔보려고 어떤 사람은 행동을 바꿔요. 그죠? 어떤 사람은 생각을 바꿔요. 어떤 사람은 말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좋은 말만 하려고 그러잖아요. 실제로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좋은 말을 하면 내게 좋은 생각이 들어오고, 좋은 생각이 들어오면 좋은 결정을 하게 되고, 좋은 결정이 되면 좋은 행동을 하게 되니까 행동이 습관이 되면 내 운명이 된다. 이런 식으로 예, 자기 개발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가난, 질병, 고통, 죽음, 이거 내가 원해서 오는 거냐고요. 다 죄로 말미암은 거예요. 이걸 해결해 보려고 윤리 도덕으로 이게 해결이 되냐? 착하게 살자, 바르게 살자, 그런다고 되느냐? 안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선행구제를 해봐요. 선행구제. 한마디로 말해서 내 죄값의 업보를, 내 죄값을 조금 가볍게 해보려고 어떻게 한다고요? 가난한 자, 나보다 못한 사람들한테 동정심을 인정해준 동정을 베풀면서 이걸 좀 잘 봐달라는 거죠. 많은 의미가 그렇습니다. 잘 봐달라는 거예요. 잘 봐달라는 거. 자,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뭐합니까? 고행도 해봐요. 고행. 여러분, 고행으로 따지면요, 이런 불교라든지 가톨릭에서 하는 고행과 수행을 보면요, 우리는 비교도 안 되는 겁니다. 얼마나 뭐 합니까? 오체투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게 오체투지라 그래가지고 그냥 머리, 양 팔꿈치와 무릎이 땅바닥에 닿도록 쫙 뻗어가지고 절하면서 그렇게 막 백팔 배, 천팔십 배를 해가면서 고행을 하잖아요. 뭐 하려고? 깨달아 보려고. 뭔가 삶의 윤회를 깨달, 그 뭔가 벗어나 보려고. 근데 이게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또 이만큼 하, 이렇게 해서 네가 구원을 받는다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냐는 거예요. 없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철학과 지식도 해보는 거예요. 네. 진짜 진리를 찾기 위해서 철학과 지식. 근데 그 꼭대기에 올라가면, 꼭대기에 올라가면 뭐가 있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그래서 철학자들이 자살을 많이 하죠. 자살을 많이 하죠. 철학도 그렇다. 그러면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 선행, 구제, 뭐 오만 거 다 하는데 그렇게 해서 죽음이 해결이 됐냐는 거예요. 죽음 해결되나요? 공자도 죽고, 어, 맹자도 죽고, 부처도 죽고, 알라도 죽고, 다, 다 죽었어요. 그죠? 마호메트도 죽고, 다 죽어, 다 죽어. 죽음 해결 안 된다. 죽음이 해결이 안 된다는 거 우리가 첫 주에 배웠죠? 뭡니까? 죄의 삯이 뭐다? 사망. 그래서 사람이 다 죽는 것은 뭐에 대한 증거다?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결정적인 증거다. 그래서 나름대로 뭐하는 노력을 했는데 그래도 죽더라. 그러면 그런 것들이 어, 죽음을 해결을 못한다는 것은 인간의 노력의 방법이 죄의 해결책이 된다 못 된다? 안 된다는 절, 결정적인 증거다. 자, 논리가 이해가 되시죠? 결정적인 증거다. 그럼 사람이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죠? 사람이 죄를 지으면 체포돼서 수갑 차고 깜빵 가는 거예요. 사람이 죄를 지면 수갑 차고 이렇게 깜빵 가요. 깜빵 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게 육체적인 죄를 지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영적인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되죠? 영적인 죄를 지으면 누구의 종이 되는 겁니까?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하나니? 마귀에게 속하나니 죄의 삯은 사망이고, 그래서 우리는 일생에 매여 죽기를 무서워하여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우리의 영혼도 똑같이 죄를 지면 마귀에게 체포돼가지고 지옥이라는 감옥에 갇혀서 못 나온다는 거예요. 죄값을 해결할 때까지는. 사람이 육체로 지은 죄는 죄값이 해결되면 뭐 풀어주잖아요. 여러분 깜빵에 갔어도요. 깜빵에 갔어도 자기 죄값이 해결이 되고 나면 깜빵에 살고 싶어도 못 삽니다. 내가 한 이십 년 깜빵에 살다 보니까 깜빵에 적응이 돼가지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운동시켜주고 다 하는데 돈도 안 들고, 아 그러니까 나 안 나갈랍니다. 나 그냥 깜빵에서 살랍니다. 된다 안 된다? 형기 끝났으니까 나 여기가 호텔인 줄 아냐고 이놈 새끼야. 뭐 나가 임마. 쫓아내 쫓아내 쫓아내요. 그죠? 쫓겨납니다. 그런데 지옥은요. 지옥은 죄값이 갚아져 나가는데 죄가 끝난다 안 끝난다? 안 끝나니까 지옥은 나갈 수 있다 없다? 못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삼십 년 만에 만남이라는 예화가 있어요. 둘이 중학교 동기동창인데 남자애가 절도범으로 잡히고 여자가 판사가 된 거예요. 자기 중학교 동기 남자애를 재판을 해야 되는 입장이 된 거야. 삼십 년 뒤에 이렇게 나뉘어 판사와 죄인으로 만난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진다. 여기에 그럼 어떻게 기록이 되냐는 거죠. 어떻게? 어떻게 기록이 된 거죠? 그래서 왜 죄사함 받아야 되냐? 죄의 삯은 사망. 그리고 죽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 여기 못 벗어납니다. 그 내가 예수님 믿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 자, 몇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째, 우리 죄값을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우리가 스스로 죄값을 갚아보려고 앞에 얘기했잖아요. 그죠? 선행도 하고 구제도 하고 금욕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철학도 하고 해봤지만 아무도 죽음을 해결을 못했어. 그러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죄값, 내 죽음을 해결하려고 대신 갚아줘야 되는 것. 그게 십자가예요. 갈라디아서 말씀, 속량하셨다라고 엑사고라조. 이 원어에 엑사고라조라고 하는 속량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요, 값을 치르고 사다, 되돌려 사다. 이 엑사고라조는 헬라에서 어떤 배경으로 쓰였냐면 노예의 몸값을 지불하고 사서 그를 자유롭게 풀어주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선한 주인이 와가지고 어, 이 배경을 보면, 이 엑사고라조를 이 원어의 배경을 보면요, 노예 시장에 엄마랑 애가 같이 팔려온 거예요. 팔려왔어. 그런데 이 노예를 사가는 사람이 엄마만 사가고 애를 안 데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뭘 해도 괜찮으니 이 애만 데려갈 수 있게 해달라. 이 아이랑 나를 좀 같이 사달라고 막 애원을 하는 거예요. 애원을 해. 그런데 노예를 사가는 그 사람은 아니 나는 애는 필요 없어. 나는 여자만 필요하니까 엄마만 사가겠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있던 한 의로운 이 주인이 와서 그 엄마와 애 몸값을 대신 치러주는 거예요. 대신 치러주고 이 둘을 사요. 사니까 이 엄마가 너무 고마워서 주인을 위해서 평생 감사하면서 잘 섬기겠다고. 그런데 그 주인이 어떻게 하냐면 그 엄마가 본 앞에서 노예 증서를 찢어버리는 거예요. 찢어버리고 이 아이 데리고 가서 잘 살아라. 다시는 팔리지 말고 잘 살아라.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게 엑사고라죠. 누구의 마음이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에요. 그죠? 우리가 죄에 팔려가지고 지금 마귀에게 끌려 지옥으로 가고 있는데 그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그럴 때에 아들 예수님을 보내서 대신 값을 치러주고 예수님이 팔려가고 나를 풀어주고, 그래서 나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는 게 아니라 막 노예가 되게 하는 게 아니라 노예 문서를 찢어버리고 율법의 요구인 노예 문서를 찢어버리고 자유자로 만들어줬어요. 자, 그러면 내 맘대로 살아야 되는 건가요? 만약에 그 노예 엄마와 아이의 입장에서 노예 증서를 찢어버렸다고 그래서 그 주인에게 대해서 내 맘대로 사는 게 자유입니까? 오히려 더 감사해서 섬기는 거죠. 그게 신앙이라고. 그게 믿음이라고.
여러분, 성도들이 이렇게 얘기가 될 때 성도들은 이 마음은 이해라는 거예요. 아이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 엑사고라조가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값을 주고 대신 사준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무슨 값을 내줬나요? 우리 목숨 살려고? 하나님이 돈 주셨어요? 하나님이 뭘 대신 값을 주고 우리를 사셨어요? 아들의 목숨을 대신 주고 우리를 샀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수 있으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어, 뭐 헌금을 내니마니 충성을 하니마니 이런 소리가, 그런 사람은요 솔직히 얘기하면 거듭나지 못했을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진짜 내게서 이 죄의 노비 문서가 해결받은 사람이라면요 하라마라고 할 게 없어요. 너무 기뻐서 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이 자유를 가지고 나는 하나님을 성, 이전에는 나는 선택권이 없이 죄의 노예가 되어 마귀를 섬겼지만 이제는 나는 자유자로서 내 자유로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는 거예요. 자유로. 자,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속량하시려고 아들을 십자가에, 이게 십자가의 의미다. 이게 십자가의 의미다. 했을 때 학생들과 청년들도요, 나름대로 또 초신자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고 왜 믿어야 되는지에 대한 일단 생각이 좀 들어옵니다. 두 번째, 피 흘려주신 분. 성경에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 그랬죠? 피가 흘러야 된다 그랬어요. 피가 언제 흐릅니까? 가만히 있는데 피가 흐르면 코피 터지는 거하고, 그죠? 그런 거 말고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요. 피를 흘린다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거든요. 그럼 나를 위하여 대신 피 흘려주신 분이 누구시다? 예수님밖에 없어요. 공자가 나 대신 피 흘려준 적 없고요. 부처가 나 대신 죽어준 적 없고요. 그 다음에 마호메트가 나 대신 십자가에 달린 적 없고요. 그리고 뭡니까? 지금 있는 이 세상에 지금 와 있는 오늘날 우리나라의 현역으로 뛰고 있는 하나님, 자칭 현역으로 뛰고 있는 자칭 하나님 마흔세 명. 네. 제가 한 게 아니라 이단 통계자들이 했어요. 자칭 하나님 우리나라에 마흔세 명이에요. 마흔세 명. 현역으로 뛰고 있는 사람만. 죽은 사람 빼고. 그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죽어줬어요? 피 흘려줬어요? 모든 걸 다 훔쳐먹고 뺏어갔지. 언제 도적놈들이 와서 다 도적질해갔지 해줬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날 위해서 피 흘리셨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유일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아무리 뭐고 다 하고 대단하게 선하고 착하고 아름답게 다 살았어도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길, 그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다른 사람 없, 다른 구원 없다. 그리고 요한복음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있다 없다? 없다. 이걸 믿을 거냐 말 거냐는 선택의 문제예요. 믿을지 말지는 네가 선택을 하는 거지만 안 믿으면 영원한 지옥이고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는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 너는 안 믿을 권리도 있어. 믿을 권리도 있어. 그러면 그 자유를 가지고 안 믿고 지옥 갈래, 믿고 천국 갈래 선택하라.
그럼 예수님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믿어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그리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어떻게 하면? 자백하면. 여러분, 그래서 구약이요. 구약의 레위기의 모든 제사들, 그리고 구약의 모든 절기의 제사들이 다 이걸 뭐를 얘기하는 겁니까? 우리 죄 고백에 대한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에게는 반드시 자기의 죄를 어떻게 하라고요? 안수하여 전가시켜야만 제물을 잡을 수가 있어요. 죄 없이 그냥 잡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전가함이 없이 잡으면요, 그건 살인하는 죄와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에 있어서 우리도 진정한 죄에 대한 자각과 회개 없이 그냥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그것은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헛되이 예배 드릴 수도 있다는 사실. 그걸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내일이면 늦으리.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에요. 자, 지금 선택할 수 있어요. 주님 내일 다시 오실지, 오늘 저녁에 오실지, 내일 오실지, 십 년 뒤에 오실지 모르지만 주님 오시는 그날에는 이제는 우리는 선택할 수가 없어요. 지금, 지금 이때 선택할 수 있어. 은혜 받을 때야. 그러니까 정말 교회 다녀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네가 정말 믿고 구원받도록 해라 라고 하는 것들이 되는 거죠.